101등.
아, 오늘 왜 왔어?
오늘요?
어.
전국 1등의 그 하드 엔듀로 1등의 기운을 받기 위해서 왔습니다.
기운을 받기 위해서 왔다고?
축하드리러 왔습니다. 사인 받으려고 왔어요.
사인?
예.
야, 그러지 마.
아유, 우리
그래.
민망하겠다, 씨.
그래, 너는 앞으로
저는 이런 응원이 좀 우리가 쇼맨십이 좀 있어야 된다고 봐요.
아, 너 앞으로 나 시간 있으면 나는 안 갈래 뭐 이럴.
아, 왜요? 우리
부담스러워, 그런 우성이.
그렇지.
코비 브라운인가 뭐 그런 사람 오면 우리 막 열광하잖아요.
아니 그 사람들은 그걸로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이고.
자비스 오면 우리 막 이렇게 하듯이.
야, 우성이 형 지금 이렇게 오토바이 타면 굶어 죽어. <laughs> 우리 총무님이 추진력 있고 좋잖아 아주.
<laughs> 네.
그리고 총무님이 아주.
그런 거 총무님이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뭘?
아, 그래서 모였잖아 오늘도.
응원. 예, 그쵸. 예.
우성이 축하 겸.
예.
원래 옛날 같으면 돼지 한 마리 잡았어야 되는데. 자, 건배.
아유. 아까 저기 있더라고요. 얘네 엔듀로 타는 애들. Y 뭐 해가지고 세 글자
오셨어요?
거기 김재민이 이상하고 이거 떨어지는 게 인격도 이상하고.
있잖아요. 오셨네. 안녕하세요. 와, 1등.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 뭐 쪽팔리게.
아, 손 안 씻어야지. <laughs>
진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형님.
아,
첫날은 1시간 반인가 타고,
응? 그렇게 짧아?
짧았네.
시간 아니 두 번째는 2시간 반인가. 그 딴 사람들 영상 봐도 다 뺑뺑 돌았더만.
그러니까요.
<laughs>
갔다가 핑을 돌아서 다시 왼쪽 가고 오른쪽 가고 보고 성명 형대로 그냥.
사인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받을 거예요, 사인? OT라서 이게 티가 안 되잖아.
아이, 등에다 받아야지.
아니, 원래 선수는 자기 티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딱 벗어주잖아요.
아니, 칼 가지고 등에 하나 파줄게.
<laughs> 아, 그건 안 되고.
칼 갖고 와.
그러니까 같이 뭐 동호회인이지만 팬으로서
솔직히 형 여기서 힘들어 보이진 않더라고 뒤에서 봤을 때.
아니 아니야, 이거 저기
해주는 거죠.
다음부터 시안이는 형 부담스러우니까 안 부르는 걸로 할게요.
열광해주고.
아, 뭐 사인을 받는다고 하고 뭐 쇼맨십하고 뭐 팬, 뭐 어떻게 팬 사인해?
아, 왜? <laughs> 아니, 못 갖고 와. 이거.
네 오길 바랬는데 우중 투어 한번 하려고.
아, 축하드립니다. 네.
아, 뭐.
는 비가 왔었어야 맞는 건데 그거 올 줄 알고 비 예보도 맞았었어 거의.
응.
근데 비가 안 왔어.
비가 왔었으면 이제 조금 더 힘들어지니까, 예.
비 왔으면 헬리 진짜.
그거 감안해서 이렇게 했던 건데 오히려 이제 무더위하고
예. 아, 묻어요.
축하해드리세요.
야, 너 시원하게 입었다.
영원아, 축하 한번 해드려, 축하.
됐어.
경쟁자예요? 왜 축하 안 해요? 왜?
아니, 경쟁자네.
경쟁자야, 경쟁자?
아니, 당연한 거.
아니, 경쟁자처럼
우성이 형이 오늘 오는 자리 아니었으면 절대 안 왔어요. 어제 새벽 3시까지 술 먹고 들어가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다고 했는데 오늘 온 거예요.
대단하다.
이게 이 오토바이 엔듀로가 처음에는 좀 약하게 시작하다가 점점 센 거를 원해, 센 거를.
인사 좀 해주세요.
이거 형이 만든 거로?
형, 욕하면 안 돼, 여기서.
<laughs>
이거 형이 만든 거야?
너 때문에 욕했잖아. 너 때문에 욕했잖아, 내가.
이미 다 됐습니다.
야, 형은 욕이 아니면 말이 안 돼.
<laughs>
지워줘. 나 원래 착한데 애 때문에 그런 거야, 지금.
제가 리액션이
영상 볼 때.
영상 욕심이 좀 많아요.
아유, 아유, 사장님 오셨습니까?
사장님.
두껍게 하지.
아니, 샘플.
이거 아니야.
샘플이라고.
천이 진짜 많이 허접하긴 많이 허접하네요.
형, 88이 아직 나와요?
<laughs>
약간 새거 나와. 왜 새거리냐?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또 캠핑카 만들라고 아.
오랜만에 뺑이 치고 왔어. 뺑이 치고 왔어. 펴보고 싶다.
옛날 근데 맛은 옛날 맛.